청정지역에 있는 이 차선 접해 있고 평수는 수만 평인데 이 차선에 접해 있는 절반 이상이 계획관리입니다. 이 땅의 숲의 가치는 이조 사백칠십구억 원, 탄소 거래권 삼천백육십삼만 원 가능합니다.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탄소 거래권 삼천백육십삼만 원이 있습니다. 현재는 기업 중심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민간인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시장이 곧 열립니다. 숲, 좋은 산 낙찰 받으시면 숲의 가치 누리시면서 경제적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탄소 거래권 삼천백육십삼만 원 가능하고 숲의 가치 이조 사백칠십구억 원은 이 땅에 자작나무 군락입니다. 화피약재로 일조 오천삼백이십이억 원, 자작나무 껍질 백화피차로 오천칠억, 오천백칠억 가능하고 기타 나무자원 오십억 천삼백구십사만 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땅의 숲의 가치 이조 사백칠십구억 원, 탄소 거래 삼천백육십삼만 원 가능합니다. 임야 경매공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작년 일월 십오일 이후에 임야만 천칠백 개 이상 올라갔습니다. 일주일에 영상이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오십 개씩 올라갑니다. 그 내용은 땅 활용에 대해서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설계 전문으로 설명드립니다. 다른 곳에서 들으실 수 없는 내용들 들으실 수 있는 채널이고, 이런 영상을 일주일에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오십 개 올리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성실하고 가장 전문적인 임야 설명 채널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정보 달라, 문자하지 마세요. 안 알려드려요. 시간 낭비하지 마십시오. 정보 안 드립니다. 전화 일절 금지예요. 전화하지 마십시오. 문자하세요. 모든 영상은 여러분들 보시고 어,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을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이 아니라 일 년 가입비 낸 유료 컨설팅 가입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제가 찾아서 낙찰 도움 드리는 채널이에요. 도움 필요하시면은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왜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라고 그러냐 따지시는 분들 계시는데 불만이시면은 다른 곳에 가서 보세요. 다른 곳에 가서 보십시오. 제가 소개하듯이 일주일에 임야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소개하는 유튜버 있습니까? 또한 땅 낙찰받고 어떻게 활용할지 가장 중요한 설명하는 유튜버 있어요? 토목 설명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경매공매 왜 하십니까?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시죠? 그런데 일주일에 그 정보 수천 건씩 쏟아지죠. 그 수천 건씩 쏟아지는 물건 직접 찾아보셨나요? 눈에 진물이 납니다. 엄청 힘들어요. 핸드폰으로는 찾을 수도 없고 컴퓨터로 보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요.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마땅하게 쓸만한 물건인지 입찰 체크 항목 수십 개 적용하고 법 적용까지 해서 문제 없는지 선별해서 물건 선별하고 그 다음에 오늘 물건 어떻게 활용할지 토목 설명까지 수치 다 뽑아가지고 영상자료 하나 만들려면 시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렇게 시간과 노력과 정성이 들어간 정보 값지불 하시고 가져가세요. 경매 공매 왜 하십니까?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시죠? 얼마큼? 수천만 원짜리 감정가 물건도 수천만 원씩 떨어지잖아요.
억 단위 감정가 물건 수억 원씩 싸게 낙찰받잖아요. 수십억 감정가 물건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죠. 그렇게 최저 수천만 원, 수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는 물건에 대한 정성과 시간을 들여가지고 설명하는 영상은, 정보는 값지불하고 가져가셔야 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죠. 매일 밤 일곱 시에 영상이 한 개 또는 그 전후로 한 개 이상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coughs> 공부가 되는 영상들, 여러분들 땅 보는 식견 높여드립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영상 꼼꼼히 보십시오. 지역 공개되고 평수 공개되지 않은 것이 좋은 겁니다. 지역 공개되지 않고 평수 공개되지 않은 것이 좋은 물건이에요. 유료 컨설팅 회원이 낙찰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평수 지역 공개하지 않은 물건이 조-, 좋은 겁니다. 캠핑장, 낙찰, 개설, 분양, 컨설팅 해드립니다. 각각의 물건별로 투자비 얼마, 매출 얼마, 손익분기점까지 각각의 물건별로 전문 설명된 영상들입니다. 아래로 영상 쭉 내리시면서 보세요. 낙찰 물건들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매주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오십 개 영상이 올라간다고요. 여러분들 찾으시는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것이 기회비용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훨씬 유익합니다. 수백만 평 땅 모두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영상 꼼꼼히 보시고 신뢰가 되시는 분, 두 가지 신뢰가 되시는 분, 아, 일주일에 이런 영상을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오십 개 올리는 상당히 성실한 유튜버구나. 성실성 인정되신 분, 그 내용 매우 전문적인 실력 있는 유튜버구나 인정되신 분, 성실성, 전문성 두 개 인정되신 분들만 성함 밝히시고 땅만 얼마 예산, 무슨 용도로 나중에 투자용 쓰겠다, 어느 지역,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이런 식으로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십시오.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영상 건성건성 보신 분들, 한두 개 보신 분들 문자 하지 마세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영상 한 시간 이상짜리 열 개 이상 보신 분들만 문자 보내세요. 유럽에서도 미국에서도 교포분들이 성실하구나, 전문성 있구나 인정하시고 회원가입을 합니다.
성실성, 전문성, 영상 한 시간 이상짜리 열 개 이상 보셔서 인정되신 분들만 문자하세요. 예, 오늘 물건 좋은 겁니다. 이 차선에 붙어있는 계획관리가 이렇게 많아요. 경사 오 도에서 십 도입니다. 무지하게 완만한 땅입니다. 요 뒤에 요 완만한 땅입니다. 예, 여기 계획관리고 여기서 여기 경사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완만한 땅이에요. 완만한 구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땅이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고, 예, 가운데 완만합니다. 완만한 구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측면으로 보시면, 예, 완만한 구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예, 이 완만한 땅 해당 물건지입니다. 자작나무 숲입니다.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이 완만한 땅 해당 물건지입니다. 삼상전기도 앞에 돌아와 있습니다. 개발적인 관점으로 보면 계획관리 모두 환경 이 등급, 그 아래는 삼 등급도 있습니다. 위에는 일 등급입니다. 해당 지자체는 개발허가 이십이 퍼센트로 짜게 주는데, 그런데 이런 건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돼요. 완만한 구릉지 임야입니다. 거의 다 쓸 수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로 오백오십일 미터, 세로 오백이십삼 미터입니다. 공시가는 일억 칠백사십사만 팔천이백칠십육 원, 근거로 감정하면은 삼억 오천팔백 하겠는데, 이 지역 시가는 오억에서 사십억 시가 땅인데 이 차선 붙어 있고 계획관리 엄청 많잖아요. 이 땅은 사십억짜리 땅입니다.
산사태 등급 보시면 사 등급이 삼십육, 평균 경사가 십 도에서 십오 도, 우리나라 임야 평균 경사보다 하나, 둘, 셋, 세 등급 낮은 완만한 땅입니다. 삼십 도 이상 오 점 사 퍼센트, 요런 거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십일 점 구, 그 옆에 진한 색깔. 개발허가 이십이 퍼센트로 짜게 주는데 칠십오 퍼센트 개발 가능하니까 이 땅은 거의 다 쓸 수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는 물 백오십 미터 중공 정도, 비우명 백이십, 강수량은 천삼백에서 천사백이니까 우리나라 평균 강수량 천이백육십보다 좀 더 오고, 온도는 구 도에서 십 도, 마이너스 십팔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이 도까지 올라가니까 몸 찬 사람 여기 오면 병 걸립니다. 몸 열 많은 분이 오셔야 돼요. 우리나라 평균 온도 삼십오 도보다 삼 도나 덜 올라갑니다. 고도가 칠백에서 팔백 고도예요. 숨쉬기 좋죠. 기압 안정되어 있고. 땅은 식양토 중입니다. 적윤. 땅 한 주먹 주먹주먹 쥐면 촉촉하게 습기가 묻어나는 탄성은 중간. 작물 재배하기에 좋습니다. 자작나무 숲 군락이고 중수림이에요. 피에이치 농도를 보면 일, 칠, 십사 중수림이기 때문에 칠에서 십사 알칼리성 토양이니까 작물 재배, 임산물 재배, 소출 잘 나올 좋은 땅입니다. 탄소 흡수량 돈으로 삼천백육십삼억 가능합니다. 자작나무 숲의 가치 화피약재로 일조 오천삼백이십이억 원, 자작나무 껍질 백화피차로 오천백칠억 원, 기타 나, 나무들 오십억 천삼백구십사만 원. 그래서 숲의 가치 이조 사백칠십구억 원입니다. 오래 둘수록 나무의 값어치, 숲의 가치 올라갑니다. 이 땅은 육에서 이십 년 차 숲이에요.
가장 낮은 고도 여기입니다. 칠백칠십일 미터. 가장 높은 고도 여기에요. 팔백구십육 미터. 고도차 백이십오 미터, 아파트 사십사 층 높이, 직선 삼백칠십팔 미터에 경사 삼십삼 점 공칠, 요 정도. 예, 차 올라가는데 문제없는 경사입니다. 땅의 길이 여기에서 칠백칠십구 고도에서 칠백칠십일 고도까지 땅의 길이 백팔, 북쪽 팔백구십육 고도까지 땅의 길이 삼백칠십팔, 남서쪽 팔백육십팔 고도까지 땅의 길이 오백팔십일, 동북쪽 동쪽 팔백구십육 고도까지 땅의 길이 육백삼십팔, 전체 땅의 둘레 천칠백오 미터입니다. 칠백칠십일 고도에서 팔백구십육 고도까지 경사는 삼십삼 점 공칠, 칠백칠십구에서 팔백육십팔 고도까지 직선 오백팔십일 미터의 경사 십오 점 삼일, 예, 요 정도 완만하게, 예, 어느 곳으로도 차 올라가는데 문제가 없고, 이 땅은 여기는 완만한 구릉지입니다. 연두빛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아주 좋은 자리예요. 땅이 약간 폭 꺼졌잖아요. 예, 이렇게 폭 꺼진 여기에 아늑하게 평평한 땅이 있어요. 자, 캠핑장 만들기 위해서 수배양장 천이백오십 개 만들 수 있는 평수고, 천이백오십 대 동시 주차하려면 도로 삼천백이십오 미터 만들어야 됩니다. 요 투자비는 전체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거 계산, 계량하는 거니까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조금씩 해보면서 늘리세요. 몇 천만 원씩 투입하시면서 한꺼번에 다 투입하지 마시고, 이 땅은 한꺼번에 할 수도 없어요. 땅이 큽니다. 다섯 번 나눠서 하셔야 돼요.
도로 천이백오십 대 동시주차 육 미터 폭으로 이 미터 양쪽으로 사 미터 왔다 갔다 교행 이 미터 주차 십일억 구천십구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요거 나라 돈 지원받아서 공짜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하시면 그런 거 도와드려요. 관리사동 철근 콘크리트로 삼 층 바닥면적 이십오 평으로 일 층 캠핑장 판매시설, 텐트 고깃집, 냉장 쇼케이스, 이 층 내가 살집, 삼 층 뷰카페, 옥상 루프트탑 뷰카페 이억 이천오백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숲야영장 천이백오십 개 전개하는 비용 오억 백이십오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샤워장 개수대 천이백오십 개 개별적으로 만들어주는 비용 십오억 팔천칠백오십 들어가는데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공용으로 하시면 돈 많이 줄어들죠. 그래서 총 투자비 삼십오억 삼백구십사만 원 들어가는데 도로 나라 지원받아서 공짜로 하는 방법이 있고 샤워장 천이백오십 개 개별적으로 만들어주지 않고 각자 해주지 않고 공용으로 하면 이 비용 훨씬 줄, 줄여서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선에 붙어있는 조금 먼저 해보시고 경험 쌓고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세요. 몇천만 원 투입해서 처음에 조금 시작하십시오. 일반 캠핑장 팔만 육천이백오십 개 연매출 육만 원 객단가 하면 오십일억 칠천오백만 원, 캠핑교회는 이십일만 오천육백이십오 개 연매출 백이십구억 삼천칠백오십만 원 가능하겠습니다. 캠핑교회는 <coughs> 교회 다니시는 분들 매주 교회 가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따로 모여서 말씀 나눈 교제를 합니다. 그거 유치하시면 돼요. 캠핑교회 등록성도 없습니다. 전용 예배당 없어요. 담임 목사 없습니다. 신약은 누구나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직접 생활 목회 하실 수 있어요. 종교적 십일조 없습니다. 그래도 교회자 들어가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제가 쓴 책입니다. 제이모 신학원론. 교보문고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청지기 제사장직 예배자 삶, 올바로 살자. 기독교 종교개혁 운동하자. 올바른 신앙 운동하자. 위해서 쓴 책이에요. 이 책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텐트 고깃집 연매출 사백오십이억 사천만 원 가능합니다. 이 사람 접니다. 삼십 대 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할 때 타고 다니던 트럭이에요. 조리모자 쓰고 있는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고 냉면 기술 가지고 있습니다. 구십칠 년에 제가 만든 회사에서 창업 강좌 하던 기사입니다. 서울경제, 동아일보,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입니다. 지금도 공정거래 가맹사업 컨설팅 해주고 있고, 바지락 칼국수, 캐주얼 레스토랑, 스테이크, 샐러드, 케이크, 피자, 스파게티 전문점, 김밥, 냉면, 한정식, 제가 회사 만들고 프랜차이즈 사업한 브랜드들이에요. 고기류, 감자탕, 철판, 떡볶이, 돈가스까지 회사 만들고 프랜차이즈 사업한 브랜드들이고 구십사 년서부터 지금까지 창업 컨설팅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텐트 고깃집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거 아니고, 캠핑 가시면 고기 다 재워가죠. 가지고 가죠. 구워 먹으려고. 텐트 치고 어디선가 고기 구워 먹으면 텐트 고깃집 되는 겁니다. 매출 사백오십이억 사천만 원 가능합니다. 내 숲야영장에 예약하러 올 때 고기 부위별로 가격 그램 제시해 놓으면 누가 고기를 사오겠습니까? 힘들게 아이스박스에 챙겨가지고. 캠핑, 아, 텐트 고깃집 투자비역이 안 넣었잖아요. 냉장 쇼케이스 한 십여만 원만 주면 삽니다. 그거 사다가 진열해 놓고 팔면 돼요. 삼겹살, 목살, 항정살, 갈매기살, 소고기, 등심, 갈비, 안창살 진공포장해서 납품해달라 하면 전시해놓고 파는 겁니다. 숯 팔고, 야채 팔고, 고-, 국 팔고, 밥 팔고 파는 거예요. 장사 엄청 쉬워요. 매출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텐트 고깃집 매출 빼고 손익분기점 일반 캠핑장 영 점 육팔 년, 캠핑교회 영 점 이칠 년입니다.
캠핑교회 텐트 고깃집 동시 운영하시면 연매출 오백팔십일억 칠천칠백오십만 원 가능하겠습니다. 정보 달라고 하지 마시고 안 드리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하십시오. 유료 컨설팅 회원 되시면 여러분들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추천드리고 낙찰 도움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